오늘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평소에도 왜 이렇게 무기력할까? 이유도 없이 왜 기분이 나쁘지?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저는 제가 정말 태생부터 예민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 감정과 관련해서 어떻게 하면 잘 컨트롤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 습관을 알고 나서부터는 정말 확 눈이 뜨였다고 해야 되나? 감정은 무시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쌓이고 굳고 결국 내 삶 전체를 흔들어 놓죠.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이걸 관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감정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감정을 기록하고 수치로 남기면 내 뇌는 더 이상 혼란에 빠지지 않거든요. 근데 이건 저만의 특별한 방법은 아니에요. 이십 년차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님도 감정을 수치화하는 습관이 감정관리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셨고, 실제로 감정을 글로 정리하고 언어화하는 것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리 좋다는 건 알아도 직접 구조를 짜고 매일 기록하고 정리하고 이거 너무 귀찮잖아요. 특히나 툴에 익숙하지 않으면 아예 시작조차 어려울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여러분들이 따로 구조 만들 필요 없이 그냥 클릭 한 번이면 바로 기록할 수 있는 감정일기 템플릿입니다. 이걸로 나의 감정과 나의 하루를 아주 쉽게 연결할 수 있고, 기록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기분의 패턴과 원인까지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런 분들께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며 자기이해 능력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 두 번째, 감정관리를 통해 멘탈을 케어하고 싶으신 분들. 세 번째, 기록 생활을 조금 더 쉽고 효율적으로 이어나가고 싶으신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너무나도 편하게 감정을 기록하며 자기이해력을 높이는 습관을 얻어가시게 될 거예요. 먼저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템플릿 하나면 우리 일기 쓰기랑 감정 기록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감정을 수치화하면 좋은 점 크게 세 가지를 뽑자면, 첫 번째는 패턴을 파악하고 객관적 기록을 할 수가 있어요. 월요일마다 점수가 낮다면 주초 스트레스가 큰다는 걸 알 수 있고, 특정 사람을 만난 날엔 평균 점수가 높다 이러면은 관계와 감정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 수 있고, 감정은 좀 주관적이고 기록이 왜곡되기 쉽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기록으로 보게 되면 조금 더 멀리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도 있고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점수가 낮은 날이 계속 반복된다면 자기관리, 휴식이나 여행, 운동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는 신호가 되고, 점수가 높은 날에는 어떤 환경과 습관이 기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노션 처음 쓰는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죠. 근데 걱정 마세요. 여러분은 제가 설명드리는 핵심 포인트만 아시면 됩니다. 깊게 몰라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먼저 템플릿 구조부터 살짝 볼게요. 기본 view는 주간 일기 view입니다. 자정이 지나면 하루치 일기가 자동으로 생성되니까 클릭만 해서 일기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날 있었던 일, 느낀 점, 여기에 날짜를 기록하시고요.
생성이 될 때 날짜가 선택되게 해서 여기에 자동으로 들어갈 거예요. 있었던 일, 개선할 점, 바라는 점, 다음에 할 일, 감정, 몰입도 등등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감정 옵션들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넣어봤고요. 감정을 클릭하시게 되면 하루의 점수가 자동으로 책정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이 직접 선택하고 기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넘어가면 월간 일기 view도 있는데요. 날짜 필터가 이번 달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이번 달에 쓴 일기만 한눈에 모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감정과 몰입 캘린더가 있는데 감정과 몰입 상태가 캘린더 형태로 표시돼서 한눈에 흐름을 볼 수 있어요. 감정이 다운된 날은 몰입도도 낮았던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감정 통계와 몰입 통계는 감정 옵션, 그러니까 행복, 평온, 분노 등 저희가 입력했던 거 있죠? 그런 것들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수치가 입력이 되는데 통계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불안, 혼란, 집중, 평온 이런 식으로 뜨죠. 집계가 자동으로 되는데요. 요 집계된 막대 그래프를 클릭하면 여기에 일기 제목, 일기 페이지가 뜨게 돼요. 클릭해서 눌러보시면 이날 뭘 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사람을 만나면 에너지가 오히려 떨어지는구나, 내가 춤을 추고 나면 몰입이 잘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상관관계 같은 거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몰입도는 일에서 오 단계까지 체크할 수 있는데요. 일기 쓸 때 몰입도를 선택해두면 몰입도별 통계가 자동으로 쌓여요. 몰입 통계를 클릭하면 해당 별점이었던 날의 일기들을 볼 수가 있어요. 전체 보기 탭은 필터 없이 전체 데이터가 표로 보여지는 구조예요. 요거는 피씨에서 보는 걸 추천해요. 모바일은 좀 작아서 불편할 수도 있어요. 또 그 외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제가 여기 숨김 태그에 인물 태그 속성도 넣어놨는데요. 자주 만나는 사람은 태그로 입력해두면은 나중에 이 사람 만난 날만 필터 걸어서 볼 수가 있어요. 정렬과 필터 기능은 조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는데 노션 기본 기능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만약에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노션 필터와 정렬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만약에 이 템플릿을 좀 더 커스터마이징 하고 싶으시거나 노션 구조가 너무 낯설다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말 초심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튜토리얼로 한번 준비해 볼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요 정도로 정리하고 실제로 사용하는 장면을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제 실제 사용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 보게 되시면은 링크가 하나 있을 텐데요. 템플릿 다운로드 바로 가기 이 링크를 눌러가지고 들어와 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제 로그인 버튼 뜨는데 로그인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가지고 노션 아이디 있으신 분들은 그냥 로그인 해주시면 되고, 이제 템플릿 사용하기를 눌러가지고 여러분들 workspace에 복제를 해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템플릿이 이렇게 뜨게 되는데, 이제 기본 view는 제가 주간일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마 이번 주로 돼 있을 거고 매일매일 새로 자정이 지나면 생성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다 뜨게 되실 거예요. 어, 필요 없는 거는 다 지워주시고요. 오늘 날짜부터 이렇게 입력을 해볼 거예요. 있었던 일하고 개선할 점하고 바라는 점 이런 것들을 다 적어주시고 감정과 몰입을 간단하게 이렇게 적어줍니다. 뭐 자동으로 생기니까 일기를 안 적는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날은 그냥 삭제해 주시고 그냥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월간에는 매일매일 쓰신다고 하면 삼십 개가 이렇게 쫙 쌓이겠죠. 캘린더에 들어가셨을 때도 오늘 제가 쓴 일기가 여기 캘린더에 들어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감정 통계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감정 태그 달아줬던 게 그래프에 되어 있는 걸로 보이시죠? 클릭해 보시면은 일기가 뜹니다. 아, 그러면 내가 노션 강의 촬영한 날에 <laughs> 외로움을 느꼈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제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 즉흥적으로 적어가지고 이게 적절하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사용하게 되시면 정말 유의미한 상관관계를 알게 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감정 통계, 몰입 통계에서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정말 간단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노션에 매일매일 들어와서 이렇게 웹에서 적는다고 하는 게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노션 앱을 깔아서 홈 화면에 두고 쓰-, 쓰시는 방법을 저는 적극 추천해요. 이제 홈 화면에다가 이제 노션 페이지를 보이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간략하게. 일단 노션 앱을 설치를 해주세요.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노션 앱이 홈화면에 뜰 텐데 길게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 새 페이지랑 페이지 고정이 뜨거든요. 페이지 고정을 눌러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저희가 만들었던 데이터베이스가 뜰 건데 제 감정일기 배포용 페이지를 눌러주셔가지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 다운받았던 템플릿이 이렇게 홈화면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터치해서 들어가면은 바로 오늘의 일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감정관리, 멘탈관리가 어려운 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쓰고 있는 꿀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감정관리는 조금 간과하고 지나치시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진짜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무를 떠받치는 건 뿌리고 건물을 지탱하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 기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감정과 내면이 삐끗하면 실행력이나 생산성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영상 통해서 기록이라는 도구로 내 마음을 더 잘 들여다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